군병들을 덮치기 시작했습니다. 제방을 넘은 강물이 오송 지하차도를 집어삼켰, 어, 삼켰, 어, 삼켰고 피할 시간도 없이 지하차도에 진입한 열일곱 대의 차량은 꼼짝없이 갇히고 말았습니다. 붉은 흙탕물이 쓰나미로 밀려들 때 지하차도는 공포에 질린 비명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비규환의 순간이 끝났을 때 오송 지하차도는 청주 시민의 목숨을 수장시킨 무덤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열네 명이 희생된 대형 참사였습니다. 그 시간 오송 지하차도에는 행정도 없었고 청주시도 없었고 시장도 없었습니다. 그를 대신해 청주시 행정의 무책임과 무능만이 시민의 생명을 잡아, 집어삼킨 지하차도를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새해 벽 뒤에 청주 시민의 귀를 의심케 하는 날벼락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수도권 광역쓰레기, 생활쓰레기 청주 반입 소식입니다. 수도권 주민이 버린 쓰레기가 수도권에서 처리되지 않고 우리 집 앞마당에서 불태워지고 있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청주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여전히 청주시장은 대책이 없습니다. 오송 참사의 반복입니다. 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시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일은 시장이 해야 할 가장 근본적인 일입니다. 시민의 생명을 지켜내지 못하는 시장은 존재 이유를 상실한 것과 같습니다. 이범석 시장은 청주를 꿀잼 도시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희생자들의 넋을 달래주려는 노력은 뒤로 한 채 꿀잼 도시 만들겠다는 구호는 엽기적이고 가학적입니다. 희생자들에 대한 모욕일 뿐만 아니라 청주 시민을 바보로 만드는 처사입니다. 청주 시민의 생명과 건강한 삶을 지키고 새로운 청주 건설을 위한 다섯 개의 기본 방향을 다음과 같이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시민의 일상을 지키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시장이 시민의 생명과 건강한 삶을 지켜주지 못하면 더 이상 시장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시민의 행복한 삶은 시민의 행복한 삶은 생명이 안전하고 신체가 건강해야 가능합니다. 시장은 시민의 생명을 지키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시민이 결정하는 청주입니다.
주요한 사업에 시민이 참여하고 결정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시장은 그 결정을 지켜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청주시민 의사결정 플랫폼을 만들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시민광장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시민 주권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시민의 결정권이 보장되고 확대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자산 매각에 대한 공론화를 확대하겠습니다. 청주 시외버스 터미널 부지처럼 공공성이 강한 자산을 매각할 때는 반드시 시민 공론화 위원회를 만들어 시민 공론화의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무심천을 대변혁하겠습니다. 자동차에게 내준 공간을 시민의 품으로 돌려놓겠습니다. 자동차 통행을 제한하고 삶의 질이 높아지는 공간으로 재배치하겠습니다. 시민이 모이는 공간으로 재배치하여 구도심 재생사업과 연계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청주시 산업생태계를 에이아이 산업생태계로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뒤처지면 청주시는 경쟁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에이아이 산업 생태계로의 대전환을 서둘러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조치를 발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청주시가 안고 있는 핵심적인 과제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임 시장들이 몰라서 못한 게 아닙니다. 문제는 실행력입니다. 누구나 약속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럴듯한 공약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실행력을 발휘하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저를 아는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 실행력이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제게 맡겨진 일을 소홀히 해본 적이 없고 성과를 만들지 못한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과제를 완수했고 성과도 만들어냈습니다. 청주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뛰어난 실행력의 소유자입니다. 지금 청주시에 흔들리지 않는 일관성을 갖춘 사람이 필요합니다. 청주는 욕먹어도 할 일 하는 배짱 두둑한 시장이 필요합니다. 인기에 연연해 하지 않고 업무를 수행하는 시장이 이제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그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제게 맡겨주십시오.
저는 지금까지 민주주의와 민주당을 위해 많은 헌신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에게는 쉽게 주어지는 공정한 경선이 제게는 한 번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한때는 낙담도 했습니다. 주저앉아 일어날 용, 용기조차 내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저를 아끼는 민주당의 몇몇 고모님들은 저를 아픈 손가락이라고 부릅니다. 일 잘하는 사람에게 당이 너무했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시 용기를 냈습니다. 다시는 부당한 컷오프가 없도록 하겠다는 정청래 당대표의 약속을 믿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지금까지 일관되게 살았습니다. 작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약삭빠르게 시류에 편승하지도 않았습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았고 저를 향해 던진 돌멩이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돌멩이에 맞아 머리에서 피가 철철 흘러도 견뎌냈습니다. 남 탓하지 않았고 핑계도 대지 않았습니다. 책임져야 할 때 숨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유행열은 비겁하게 굴지 않았습니다. 청주시민 여러분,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청주시민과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께 평가받고 싶습니다. 시련의 시간을 무던하게 견뎌내왔, 견뎌왔습니다. 이제 단 한 번만이라도 제게 평가받을 기회를 주실 것을 시민 여러분과 민주당 지도부 그리고 당원 여러분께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상처가 아문 자리가 더 단단해지듯이 저에게 닥친 시련의 시간을 통해 저는 더 단단해졌고 사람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더 깊어졌고 더 따뜻해졌습니다. 청주 시민을 위해 일하기 더 좋은 능력을 갖추게 된 셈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청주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기자님들의 질의응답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십시오.
부당한 컷오프가 있었다고 여기 적혀 있는데요. 어, 뭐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공정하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당에서 정해놓은 대로 어, 예비 후보 자격을 획득하면 어, 경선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런데 어, 지난번 청원구에서 이미 예비 후보 자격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경선 기회를 어, 컷오프 당했습니다. 음, 그때 에, 뭐 여론조사상에서도 제가 뒤처지지 않았다는 것이 다 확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컷오프 당하면서 어, 경선을 하지 못한 어, 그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또 공약 중에 하나만 여쭙고 싶은데요.
네.
무심천 대변역이라고 있는데 이건 하상도로를 통제하고 거기를 뭐 시민 공간으로 꾸미고 이런.
네. 음, 맞습니다. 예. 이제 제가 어, 우리나라 주요 하천 여러 곳을 어, 직접 가서 뭐 봤습니다. 어, 이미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분당의 탄천을 가보면요, 시민들이 어, 저녁만 되면 어, 나와서 운동을 즐기고 어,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 만나서 또 소통의 공간이 이루어지고요. 어, 우리 무심천과 사이즈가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라고 못할 일이 사실은 없죠. 그래서 제가 어, 뚝방길과 또 육거리에서 청주대까지 이어지는 어, 이 상당로에서 여러 번 출, 출퇴근 시간에 그 자리에 서서 어, 차량을 지켜봤습니다. 하상도로가 가지고 있는 주요 기능은 출퇴근 시간에 좀 더 빠르게 가게 하는 기능을 갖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똑같은 시간에 어, 그 위에 뚝방길은 비어 있습니다. 상당로도 거의 어, 복잡하지 않게 차가 밀리지 않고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청주시 통계에 의하면 하상도로를 통제한 날이 약 이십오 일 정도가 됩니다. 어, 장마가 지는 날은 통제를 했습니다. 이십오 일간 교통대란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큰 문제 없이, 무리 없이 어, 교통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우회도로가 만들어졌고요. 결국은 삼 차 우회도로까지 예, 만들어졌기 때문에 교통의 분산 효과는 충분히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는 청주시를 위한 시민 공간으로서 충분히 활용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조건이 다 갖춰진 셈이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서 청주 시민이 즐기고 어, 또 벚꽃이 피면 어, 그 밑에 도로가 지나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그곳에서 어, 함께 시민들이 어우러져서 어, 즐기고 여기서 즐긴 사람들이 구도심으로 가서, 어, 음식도 먹고 물건도 살 수 있는 이런 선순환 구조가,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어, 따로, 어, 이 그 공약 발표, 어, 과정을 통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쓰레기 소각에 관해서 한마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조금 요즘 들어서 논쟁이 좀 뜨거운 편에 속하는데 오전에도 박완희 후보님께서 이제 질문을 받고 답변을 하셨는데 아, 후보자님께서는 그에 대한 대책을 확실하게 어떤 대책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지역 언론 보도가 있, 있었던 그 다음 날 바로 제가 정청래 당대표에게 면담 요청을 하고 급히 올라가서 정청래 당대표를 만나 뵈었습니다. 어, 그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지금까지 암묵적으로 지켜져 왔던, 어, 발생, 발생지 처리 원칙을 법제화해야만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수도권에서 나오는 거는 수도권에서 처리가 됐죠. 그런데 수도권에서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는 것이, 어, 수년 전부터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대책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건 환경부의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어, 서울시와 경기도, 어, 단체장들의 문제입니다. 그들이 무책임한 것이고, 어, 무능한 것입니다. 그것을 고스란히 우리 청주에게, 어, 떠안기고 있는 거거든요. 어, 우리는 빨리 요구를 해야 됩니다. 법제화하도록 해야 되고, 어, 그리고 법제화가 되면 이건 근본적으로 청주에 오는 것을 차단할 수 있으니까, 제가 정청래 대표에게 말씀드렸던 거는, 어, 우리 당이 다수당이니까 빨리 법제화를 해서 이거를 차단시켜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청주시가 안고 있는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도, 어, 자세하게 말씀드려서 많은 이해를 하셨습니다. 더 없으신가요?
없으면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 저기 제가 이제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 때부터 해서 그때 이제 탈핵을 선언했었고 이재명 정부에서도 이제 윤석열 정부의 그 반환경 정책으로 가지 않고 친환경으로 간다고 했는데 만약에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지금 이재명 정부 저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이재명 정부나 민주당이 잘못 간다고 생각할 때 그것에 대해서 메시지를 낼 수가 있는지 그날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그거 여쭙고 싶습니다.
어, 뭐 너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끝까지 잘하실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걱정 안 하겠습니다.
예.
네, 질문이 없으면 기자회견 여기로 마치겠고요. 어, 다음은 여기에서 마친 뒤에 당원분들과 함께 지지하는 분들과 함께 그 오송참사 참배를 같이 한번 하셨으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